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빅매치가 있었는데요. 바로 LG배 준결승전이죠. 이천십구 LG배 준결승전 커제 구단과 한국의 신진서 구단. 예, 정말 피할 수 없는 한판이다. 그런데 이 두 기사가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뭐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쉽게 말해서. 근데 이, 이때부터 커제 구단이 진짜, 진짜 압도적이에요. 예, 육 승 무패. 예, 통상 전적은 이 승 칠 패. 그러니까 오히려 이천십사 년 이때는 신진서 구단이 이기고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 들어와서 신진서 구단이 막 비상하고 올라, 비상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를 막는 사람이 바로 커제 구단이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는 길목마다 뭐 커제 박정훈 구단에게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이 이제 잡힌 거예요, 발목을. 그래서 오늘 질래야 질 수가 없는 또 백령배 결승전에서 패배한 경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신진서 구단이 작심하고 나왔는데요. 이 커제 구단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커제 구단도 작년 연말에 이제 세계대회 두 개를 우승하면서 또 이렇게 화려하게 본인의 이것을 캐리어를, 커리어를 쌓았는데, 아, 신진서 구단 참 또 만나니까 또 이겨줘야죠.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에게 이기면 엘지배는 내가 우승한다 이건데, 자, 일단 초반 진행을 보면은 아주 뭐 많이 나오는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커제 구단이 이제 한 칸 높은 굳힘을 했고요. 자, 바로 신진서 구단이 여기로 탁 붙여버렸는데, 이 형태는 정말 둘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두면은 자, 갈라치는 게 가장 일반적인데, 이 두어지는 이 한 수만 보더라도 신진서 구단이 오늘 굉장히 적극적인 전략을 가지고 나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젖히면은 이런 식으로 두겠다 이거죠. 많이 두는 거. 그래서 어쨌든 이런 형태가 되면은 백 모양이 일단 제한이 됩니다. 좌변으로, 좌변으로요. 그리고 일단 넓은 뭐 흑 세력을 활용하겠다 이건데, 이렇게 두니까 커제가 반발을 하고요. 신진서 구단도 젖히고 늘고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민수로는 뭐 쉽게 두면 그냥 한 칸 뛰는 것도 있는데요. 신진서 구단 이제 보다 확실하게 두겠다 이거죠. 늘면은 한 칸 뛰겠다. 그러자 커제도 쓱 앞으로 왔고요. 여기서 옆구리를 붙입니다. 이 장면에서 정말 두지 말아야 될 게 이런 식으로 두는 거예요. 이건 정말 악수를 두는 초급자의 표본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붙이고 끊었는데요. 여기서 커제 구단이 바로 늘었습니다. 근데 이거 끊었을 때는 사실 무시, 이걸 무시하고 이제 하나 지켜두는 것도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나와 끊기는 게 신경 쓰인다 이거죠. 이걸 두기 위해서 흑이 악수이긴, 부분적으로 악수이긴 하지만 이걸 하나 젖혀둔 거고요. 그러니까 백이 늘고 찌르고 올라왔습니다. 단수 치고 나가고 늘고요.
또 아래로 이렇게 쓱 빠졌는데, 그러니까 백이 예, 이제 커제 구단이 넓게 최대한 멀리 갔습니다. 그러니까 커제 구단은 하변에다 집을 짓겠다 이거예요. 대신에 이제 신진서 구단이 얻은 쪽은 이 세력을 얻었는데요. 그러니까 요 백 석점을 이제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백집이 이제 쉽게 부서지는 거죠. 그 두 점은 위태위태해지고요. 그래서 이제 붙이고 또 젖힙니다. 여기서 이제 늘면은 젖혔을 때 다음 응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젖혔고요. 호구를 쳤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그냥 막으면은요, 커제 구단이 이렇게 두어서 한 점을 축으로 잡아버리니까 이거는 흑이 낙이 없죠. 그래서 입구자로 두었고요. 삼삼침을 하니까 흑이 한 칸 높게 씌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나오는 정석대로 이제 진행이 또 되는데, 젖혀가지고 백돌 다섯 점을 공격을 했고요. 그죠? 이렇게 호구를 쳤습니다. 이거는 백이 노리고 있는 거는 이제 젖히는 뒷맛을 노리고 있죠. 뭐 유사시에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흑은 단수 치고 한 칸 뛰어가지고요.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뭐 이 장면에서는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새 이제 각광하고 있는 뭐 젖히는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면 있고, 이게 이제 아주 초기에 두던 수법인데 또 요새는 이제 잘 안 두어지긴 하지만 아주 유력한 수법입니다. 또는 그냥 끊는 진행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생각한 수는 이제 늘어서 가장 무난하게 두겠다 이거죠. 어차피 좌변은 큰 집이 되지 될 곳이 아니다 이거고요. 가치가 떨어진다. 상변에 집중하자. 이 신진서 구단의 판단은 굉장히 옳았습니다. 그리고 걸치니까 바로 이제 상변을 최대한 키웠는데요. 여기 백돌이 지금 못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이제 잡으러 가는 뒷맛을 노리고 있, 있었고요. 자, 신, 커제 구단이 한 칸 뛰고 한 칸 뛰니까 날일자로 씌웁니다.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두었었는데 여기를 두면 어쨌든 흑이 받지는 않을 겁니다. 뭐 바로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압박을 하겠다 이거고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두었는데 이 수의 의도는 한 점을 잡아달라 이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잡으면 쭉쭉 밀어버리고 뭐 여기 뛰는 게 있으니까 별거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날일자로 두고 밀었는데 여기서 특공대를 보냅니다. 와, 이 기세 싸움이 장난이 아닌데 지금 흑이 이런 식으로 딱 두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무난합니다. 근데 붙인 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백보고 하나 받아달라 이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가겠다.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백이 이런 거 지켰을 때 센터링, 센터링이 남아 있으니까 집이 좀 잘 안 됩니다. 예, 좀 성가시죠. 그러니까 커제 구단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예, 신, 아니 내가 너한테 육연승 한 판도 안 지고 있는데 이렇게 두냐? 그러면서 다 잡으러 옵니다.
또 이제 신진서 구단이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적정선을 잡아서 타협을 했는데 젖히고 여기를 밀었습니다. 이때 커제 구단이 이거를 막았는데 이게 뭐, 뭐냐면 이제 좀 시착이었던 것 같아요. 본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이걸 늘면은 흑에 붙이고 끊는 것 때문에 젖힌 건데 이때 먼저 이걸 하나 해두고요. 받아두면은 뭐 이렇게 받아두면 그때 막아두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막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면 있고 단수 치면 쭉쭉쭉 나가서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젖히면요. 백이 나와 끊고 단수 치고요. 뭐 축축 밀어붙이면은 이거는 어떠냐면은 뭐 귀가 어쨌든 크게 잡혔으니까 할만한 거죠. 그래서 백이 젖히고 크게 밀었고요. 들여다봤는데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틀어 막으면요. 단수 치고 이럴 때 단수 치고요. 나가면은 뚫어버립니다. 이거는 완전히 뭡니까? 백이 망하는 거죠. 그래서 커제, 일단 커제 구단이 들여다봤고요. 끊었습니다. 커제 구단의 의도는 그냥 받으면은 이제 막겠다 이거죠. 어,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하변을 크게 만들겠다 이건데 신진서 구단이 먼저 단수 친수가 아주 절묘했습니다. 나가고 뚫어버렸고요. 또 삼 삼으로 지켰는데 여기, 여기 이제 틀어 막았습니다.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이제 중앙 쪽을 커제 구단이 가는 게 좋았는데, 왜냐면 여기는 흑이 지켜도 어차피 뒷문이 열린 곳이라 별로 집이 안 되는 곳인데 왜 이곳을 이렇게 신경을 썼는지 모르겠어요. 깍이 밀고 훅 뛰었는데 이수가 어쨌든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를 흑이 가게 되니까 상변 흑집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리고 요 아까 말씀드린 좌변에 이제 백대마도 흑이 잡으러 가는 수가 강력해졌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커제 구단이 둘 수 있는 수는 이제 이렇게 두어서 삭감을 하거나 또 일단 살아두고 나서요. 뭐 지키면은 이쪽에서 이제 깊숙이 들어가는 거죠. 어쨌든 간격이 머니까 이걸 잘 노려가지고. 근데 이 장면에서 커제 구단이 무지하게 서두릅니다. 그냥 턱에다가 뒀는데 이거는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흑은 여기에 돌 하나 정도는 이제 선수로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에 돌이 하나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바둑알이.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때부터 이제 신나서 몰아붙이는데요. 예, 붙이고 끼워버립니다. 게다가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에 간격이 좀 멀었기 때문에 백이 와주니까 요 막았을 때 이런 거 오면은 이렇게 오면은 뭐 붙이는 게 너무 좋잖아요. 단수 치니까 이었고요. 또 들여다보니까 날일자로 두었습니다. 자, 끊고 백이 흑이 젖혔고요.
백이 맞고 호구를 칩니다. 이 장면에서 커제가 밀었는데 그래도 여기서 예, 요걸 한번 이제 단수 칠 타이밍에 단수 치고 뭐 흑이 이런 거 두면은 이, 이렇게 두고 나서 타개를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이게 자체로 지금 실리가 워낙에 큰 자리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백이 타개가 되고 나서도 망할 수가 있다. 이것까지 젖혔는데요. 젖혔는데요. 이 신진서 구단이 아예 변 쪽에서 막아버립니다. 이게 보통 이제 딱 모양만 놓고 보면 귀 쪽에서 잡기가 쉬운데 이거는 패맛이 남아있고요. 또 뭐 이런 거 막 붙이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아예 막아버렸는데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입니다. 이게 자체로 못 살아요. 뭐 빠지면 그냥 젖혀서 젖히고 이렇게 잡으러 가서 죽고요. 또 요거 두면은 뭐 붙여 붙이고 젖혀가지고 잡히는데, 그래서 뭐 이거밖에 없는데 치중하고 젖히고 있고 뭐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요 형태가 이제 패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붙이니까 이게 이렇게 찝었고요. 이으니까 빠지고 끊어버렸습니다. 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커제가 사생결단을 내게 돼서 여기서부터 정말 이 두 기사가 멈출 수 없는, 예, 이런 승부가 됐는데, 신진서 구단 아주 시원하게 단수를 쳤고요. 나가니까 끊어버렸습니다. 이게 그냥 가장 무난하게 두는 수는 사실 여기 정도 이제 이렇게 두고 백이 뭐 차단을 하면은 요 좌, 우상귀를 잡고요. 이런 식의 진행이 예상되고 있었는데 여기를 끄는 수는 정말 최강수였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급하게 둘 필요가 없는데 이거를 끊었다는 거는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 내가 내가 자신감이 있다 이거죠. 단수 치니까 늘고요. 여기 이으니까 밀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거를 두지 않은 이유는 요거 두면 이제 백이 여기 찔렀을 때 참 받기가 까다롭습니다. 이거 뭐 그쵸? 이거 두면은 뭐 이런 거 두고 또 씌우는 것도 있고요. 그럼 뭔가 자세가 흑이 걸려드는 자세가 나오는데 위쪽으로 미는 거는 이렇게 둘 때 그냥 한 칸 뛰니까요. 이으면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게 선수가 되니까. 그래서 젖히니까 한 칸 뛰고요. 찌르니까 예, 또 흑이 한 칸을 뛰었습니다. 거기다 있고 흑이 이었고요. 백이 이제 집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두지 않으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두면은 찌르고 이렇게 막아가지고 백이 세 수밖에 안 되는데요. 이으니까 틀어 막고 중앙으로 백이 한 칸을 뛰었습니다. 이런데 여기서 이제 커제 말도 안 되는 착각이 등장을 하는 거죠. 지금은 뭐 둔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뭐 늘어서 둬야 되는데 여기서 갑자기 젖혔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흑 보고 이렇게 두고요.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런 식으로 뭐 연결을 하겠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를 뒀냐면 단수치고요. 백이 빠지고 흑이 위로 끊어버렸는데 커제가 여기서 그냥 머리가 대책이 없죠. 머리 막 극적극적이고 어쩔 줄 몰라가면서 이제 뺨 때리고 또 예, 그 필살기가 나왔는데 이으면은 단수 치고 이을 때 요렇게 치고 예, 요 축을 커제가 깜빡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못 보니까 아, 여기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커제는 처음에 생각했던 건 이거였는데 요거를 생각했는데 이제 뭐냐 좀 시간 지나니까 있는 게 보이잖아. 그래가지고 막 뺨 때리고 난리를 쳤습니다. 예, 또 난리 치니까 치고 나서 이제 뭐 신진서 구단 이제 딱 단수를 치니까 이제 쫄은 거죠. 쫄아서 여기를 먹히는데 뭐 물론 백이 여섯 점을 잡기는 했습니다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거는 그냥 잡혀 있거든요. 이거 두고 이렇게 둔 거예요. 이거보다 훨씬 안 좋죠. 그러니까 여기서 완전 커제가 맛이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찌르고 이제 여기서 변삼수를 사용하는데 예, 먹여쳤을 때 따내면은 신진서 구단 이걸 따내면은 백이 그냥 막아버립니다. 이렇게 조이면 이제 잡히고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 그냥 넘어가 버리고요. 깔끔하게 예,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겼습니다 형님, 커제 형님 이러는 거죠. 그래서 커제가 이제 특공대를 보내니까 예, 이렇게 붙였는데 늘면은 그냥 막아버리겠다 이거죠. 이게 다 집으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백에 붙이고요. 헤딩했습니다. 그럼 이제 들어가는데 뭐 찌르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흑이 무조건 이겼다 이것입니다. 늘고 연결했고요. 단수 치니까 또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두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예, 흑이 집을 막는 척 합니다. 그래서 거의 미는 수가 이 수가 이제 정말 통렬한 결정타였는데 여기서 백이 받을 수가 없어요. 뭐 이런 거 막으면은 저 이걸 찌르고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사실 이거 이렇게 두고 이제 잡으러 가는 것도 되는데 가장 쉽게 두면은 뭐 이거 두고 끊으면은 백이 연결할 수가 없죠. 단수 치면 있고 이어야 되는데 흑 여섯 점이 그냥 너무 이건 뭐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커제 구단이 붙이니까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진짜 침착하게 둡니다. 일단 밀었고요. 막으면은 뭐 말이 안 되죠. 이 형태는. 그러니까 이었는데 이때 이렇게 끼우면은 패가 가능합니다. 이게 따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여기 젖히는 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엄청 까다로운 상황인데 그냥 신진서 구단이 개가를 딱 해본 다음에 이걸 늘고 예, 선수 교환하고요. 따내고 이니까 틀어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거의 굳어졌는데요. 커제 구단이 뭐 그냥 몸부림을 쳐보지만 진짜 몸부림이죠, 여기는. 예, 커제 구단이 신진서 구단이 완벽한 끝내기, 또 이 패도 이제 바둑이 유리한, 유리하니까 패감 계산, 계산할 필요도 없다 이거죠. 있고 이어가지고 결국 여기서 커제 구단이 이제 기권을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신진서 구단이 또 결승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예, 작년에 뭐 천부배, 백령배 이어서 이제 LG배 결승전까지 올라갔는데요. 이번에 삼, 세 번 도전이니까 요번 LG배는 신진서 구단이 이제 딱 우승을 해가지고 드디어 박종환 구단 이후로 예, 다음 이제 세계 대회 타이틀 홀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뭐 한국의 진짜 차세대 희망인 만큼 예, 진짜 멋진 그런 승부를 보여줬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